어?
어, 비켜줄래? 지각할지도 몰라.
라떼맛 쿠키?
아, 잘 찾아왔네. 수업 시작할게.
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에는 기존 3D pen 제작법의 메타를 바꾸는 차세대 제작법들이 나오기 때문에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모두 조용.
먼저 얼굴에 필라멘트를 다섯 겹 정도 볼록하게 쌓아줍니다. 그리고 포켓 오븐에 넣고 표면을 매끄럽게 해주겠습니다. 라떼맛 쿠키는 여성용 쿠키이기 때문에 얼굴을 보다 둥글게 만들어 부드러운 인상을 줄 수 있게 하겠습니다. 음, 잘 구워졌네요. 울퉁불퉁한 외곽만 버닝 펜 스킬로 다듬어주면 얼굴은 끝입니다. 자, 이제 몸통을 만들어 볼까요? 몸매 라인에 따라 필라멘트를 다섯 겹 정도 쌓아줍니다. 역시 라떼맛 쿠키는 팔다리가 길쭉길쭉한 게 몸매가 정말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포켓 오븐에 넣고 다리미로 적당히 눌러줍니다. 이렇게 몸통도 쉽게 만들어졌네요. 눌리며 삐져나온 겨드라멘트를 니퍼로 제거해주고 고르지 못한 옆부분은 버닝 펜으로 다듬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3D pen meta를 끌고 갈 신규 장비 규파 커터를 사용하겠습니다. 규파 커터는 뜨거운 열선으로 필라멘트를 커팅하는 3D pen 전용 장비로 매우 정교하면서 쉽게 3D pen 작업물을 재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듬기 어려운 좁은 틈 사이도 규파 커터를 사용하면 아주 손쉽게 다듬을 수 있죠. 기존엔 필라멘트를 쌓거나 변형하는 것은 쉬웠지만 필라멘트를 제거하는 것은 참 어려웠습니다. 톱이나 wood burning tool, 사포 등으로 힘들게 자르고 갈아내야만 했죠. 하지만 규파 커터가 있다면 너무 쉽게 잘라낼 수 있습니다. 덕분에 새로운 제작법들이 많이 생겨서 규파 커터가 나오기 전이 일 세대, 나온 후를 이 세대 3D pen 제작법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규파 커터는 집에 있는 아이템들을 분해해서 얻은 재료들로만 만들어졌는데요. 혹시 만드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댓글로 요청해주세요. 백 분 이상 요청 시 제작법을 공유하겠습니다. 어깨 망토를 만들어보죠. 먼저 어깨 망토가 펼쳐진 모습을 상상하며 U자 모양으로 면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간 부분을 아래로 내려주면 되겠죠. 치마는 미스터 슬라임을 몸통에 붙여주고 중간중간에 필라멘트로 점을 찍고 이어주어 이렇게 뼈대를 만들어줍니다. 이것을 벗겨내어 펼쳐주면 몸에 딱 맞는 치마 도안이 만들어집니다. 예쁜 외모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라떼맛 쿠키는 커피 일족과 우유 일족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 쿠키라고 합니다. 살짝 부족해 보이는 허당끼가 있긴 하지만 그것이 더욱 매력적이죠. 라떼맛 쿠키가 쓰는 라떼 마법은 에스프레소맛 쿠키의 커피 마법과 비슷해 보이지만 기본 커피 마법에 우유 마법진이 더해져 보다 다양한 효과와 강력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침묵의 경직까지 걸기 때문에 아레나 메타를 바꿔놓을 정도로 매우 강력한 캐릭터입니다. 설마 아직 라떼맛 쿠키 없는 분은 없죠? 아까 만들었던 어깨 망토 조각을 오븐 브레이크 스킬로 매끈하고 부드럽게 만들어준 다음 몸통에 얹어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때가 가장 설레이는 기분이 드는데요. 마치 새 옷을 사서 입어보는 기분이랄까요? 마음에 드는 옷을 사서 입어보았는데 잘 맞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아, 기분 좋네요. 망토 카라도 만들어주겠습니다. 어깨 부분과 반대로 되게 면을 만들어주고 다리미로 구운 후 모양을 잡아주면 간단하고 깔끔하게 카라가 완성되죠.
목에 달린 크림 브로치는 짤주머니에서 크림을 짜듯 한 번의 펜터치로 만들어줍니다. 이쁜 모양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시도해서 만들어보세요. 저도 세 번 만에 이렇게 만든 겁니다. 재미있는 기능을 넣어보죠. 라떼맛 쿠키의 허리가 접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작업하기 쉽게 라이터로 열을 가해 팔을 올려준 후 허리 중앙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반대편 정중앙으로 나올 수 있도록 신중하게 뚫어주어야 합니다. 3D pen 이 세대 제작법을 이끌고 갈 규파 커터를 사용해 표시선대로 잘라줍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만드는 것을 상상만 했었는데 지금은 가능하죠. 이제 구멍에 핀을 꽂아주면 이렇게 허리를 접을 수 있습니다. 이런 접히는 관절을 만드는 방식을 필라 조인트라고 합니다. 필라 조인트는 다음에 다시 한번 다룰게요. 치마 쪽을 마무리해보죠. 치마를 타이트하게 조여주고 옆으로 넓게 펴진 치마도 만들어줍니다.
어?
아까 올려놓았던 팔을 내려서 팔에도 필라 조인트를 적용해주겠습니다.
그만하라고?
허리에 적용한 방식이 필라 조인트 A타입이었다면 이 방식은 A타입 싱글입니다. A타입 싱글은 적용 부위가 좁아서 홈을 파기 힘들 때 사용하며 핀이 고정되는 곳이 하나인 것이 특징이죠. 이제 관절 사이에 핀을 꽂아줍니다. A타입 싱글은 핀을 꽂아 한쪽은 접착제로 고정시키고 나머지 한쪽은 라이터로 끝을 녹여 고정부를 만들어줍니다. 핀의 양쪽 모두가 팔에 붙어버리면 움직일 수 없으니 주의하세요. 만든 부속을 모두 합쳐줄게요. 어깨 망토, 망토 카라, 머리통 손으로 붙여주고 마지막에 크림 브로치를 달아주면 됩니다. 부드러운 크림 머리카락을 만들어 볼까요? 머리카락은 뒷머리, 중간머리, 앞머리로 레이어를 나누어 만들어주면 보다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뒷머리를 먼저 붙여주고 미스터 슬라임으로 뽕을 만들어준 다음 그 위에 뼈대를 만들고 뼈대 사이에 면을 채워넣는 논두렁 꽉두렁 스킬로 일 차면을, 매끈한 완성면을 만드는 미장펜 스킬로 이 차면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화석성 장비와 사포를 사용하여 표면을 마감 처리해주면 이렇게 아기상어 같은 뒷머리카락이 완성되죠. 이제 슈크림 슬라임을 소환해놓고 그 위에 라떼맛 쿠키를 눕혀 중간머리, 앞머리도 세팅해줍니다. 라떼맛 쿠키는 쿠키런 킹덤의 길드 컨텐츠가 추가된 연합의 불꽃 업데이트에서부터 등장했는데요. 슈크림맛 쿠키, 아몬드맛 쿠키가 함께 나오는 등장 스토리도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이런, 조심해야지.
쿠키런 킹덤의 캐릭터들은 스토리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더욱 재미있고 애정이 가는 것 같습니다. 재밌는 게임 만들어주시는 데브누님들 감사합니다. 힘내세요. 완성된 머리카락을 머리통에 씌워주면 되는데요. 그 전에 모자와 스푼을 만들어줘야겠죠? 종이에 컵을 대고 원을 그리고 가운데 작은 원을 하나 더 그려준 다음 테이프를 붙여 코팅해줍니다. 모자가 원래 사이즈보다 살짝 오버사이즈긴 한데요. 이렇게 만들면 모자를 컵 덮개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모자 위쪽 원뿔은 공식을 적용해서 도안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원뿔은 전개도의 중심각만 알아내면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원뿔면의 높이분의 반지름 곱하기 삼백육십 도를 하면 됩니다. 학생 때 배운 수학 공식 평생 안 써먹을 줄 알았는데 쓸 날이 오긴 오네요.
라떼 먹어보면 알지? 공식에 얽매이지 않는 게 중요해.
포켓 오븐에 넣었다 꺼내서 한 바퀴 돌려 끝을 맞춰줍니다. 다리미에 눌리면서 길이가 조금 늘어났을 텐데요. 그 부분은 규파 커터로 잘라내주고 모자챙 위에 붙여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스푼을 만들 것인데 인게임 사이즈는 너무 작고 얇아서 이런 철심을 넣어 보다 크고 아름답게 만들어주겠습니다. 모양대로 슥슥 그려주고 정교한 틈새는 규파 커터를 사용해 이쁘게 다듬어줍니다. 자, 정말 크고 아름답죠? 이런 이쑤시개와는 비교가 안됩니다. 손에 자석을 달아 스푼을 쥘 수 있게 만들면 쿠키런 킹덤과 쓰리디펜의 메타를 바꿔놓은 매력적인 마법형 딜러 라떼맛 쿠키 완성입니다. 민트 초코 쿠키의 멋진 연주와 함께 라떼맛 쿠키를
시작하죠.
자, 자신감 있게 가자.
감상해보시죠.
라떼 마법진을 예쁘게 그리는 방법이 뭐냐고? 자신감 있게 한 번에 그리는 거야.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야! 하! 오! <laughs> 세상에, 너무 멋져. 어쩜 딱 내 취향이야. 해낼 줄 알았어. 어때? 지금은 이 선생님이 좀 대단해 보이지?
음, 그거 참 대단하군요.
너도 라떼 마법을 배워볼래?
커피 마법을 뭐라고 생각하는 거죠? 훔쳐본다고 배울 수 있는 건 아닙니다만.
축하의 의미로 다 같이 티타임 어때?
음, 거절한다.
지금 딱 라떼 한잔 하러 가면 좋을 것 같아. 응? 같이 갈래? <laughs> 라떼는 말이야, 따뜻할 때 마셔야 해. 라떼는 이런 왕국도 없었는데. 쿠키런 킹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뜨거울 거야. 식기 전에 마시렴.
감사합니다.